안녕하세요. 어설픈 오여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떡 없는 떡볶이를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급하게 시켜 먹으려니 양도 많고 비싸기만 비싸고 그래서 집에 있는 남아있는 야채 별로 없지만 이걸로 삶은 계란이랑 이걸 준비해서 라면을 넣어서 어묵과 라면을 넣어서 떡볶이 소스를 만들어서 해 먹어 보겠습니다. 이제 육수는 하지 않고 멸치 액젓으로 간을 할 겁니다. 아주 초간단으로 할 겁니다. 냄비에 물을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으시면 돼요. 300리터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 고추장 2스푼 정도 양에 따라 틀리니까 풀어주시고, 저는 오늘 이 로스팅 짜장 라면을 써볼까 합니다. 소스도 그 짜장 소스를 같이 혼합해서 쓸 건데 그렇게 많은 짜장 맛은 나지 않나요. 이렇게 여기에 기본 고추기름을 내던데 고추기름은 놔두고 저희들이 집에 있는 고추장을 2스푼 내지 양 따라서 3스푼 정도 푸시면 돼요. 저희 고추장은 좀 단맛이 조금 있어서 설탕을 제가 가미하지 않는데 설탕을 단짠 단짠으로 넣으시면 더 감칠맛이 있겠죠. 자, 뭐 있는 야채 아무거나 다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물을 국물 떡볶이 하시면 물을 좀 더 500ml 정도 종이컵 한 2컵 안 되게 한 컵 한 3분의 2컵 정도 되시면 되죠. 그리고 저는 라면, 일반 라면 그냥 얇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게 없어서 지금 오늘 짜장라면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프 있는 거 넣고 짜장 수프도 상태 봐가면서 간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한 반 정도 넣었어요. 넣으니까 짜장 맛도 강하지 않고 감칠맛이 적당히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어묵은 살짝 뜨거운 물에 씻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어묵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시면 되죠. 떡볶이 안 넣는 대신에, 떡 넣지 않는 대신에 그렇게 넣으시면 돼요.
매운 게 자극적인 게 싫으시면은 치즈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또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운 고춧가루나 청양고추나 이렇게 가미를 해서 자기 입맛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모지리는 간은 이렇게 저는 육수 대신에 멸치 액젓으로 육수의 맛과 감칠맛을 더해줬습니다. 자작하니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수프로도 적당히 간을 맞추시면 되죠. 짜장 수프. 짜장 그 볶기를 만드시려면은 짜장 수프만 넣으시면 되고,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짜장 맛은 조금 무리인 것 같아서 이렇게 반반씩 섞어 봤습니다. 야채가 집에 다양하게 많으시면 좀 더 프레시한 맛이 나겠죠. 예. 근데 있는 게 대파, 양파, <laughs> 당근, 파프리카 뭐 기퉁이 조금 남았는 거 그게 다였어요. 이렇게 넣어서 간단하게 뭐 설탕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 저는 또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마늘을 조금 더 넣었어요. 조금 반 수저 정도 넣었는데 맛은 좋았어요. 그리고 소스 국물은 나중에 밥 볶아 먹어도 화끈하니 맛있겠더라고요. 이렇게 삶은 계란으로 토핑해서 후딱 입맛 살리는 떡 없는 라볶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댓글 쓰시느라 <laughs> 좋아요 못 누르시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유치님들께 꼭 보답하는 오여사로 더욱더 거듭나겠습니다. 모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건강하세요.